Bonjour à tous, je suis Paul Schon, associé au sein de PwC Corée. Je suis expert comptable franco-coréen et responsable du French European Business Group entre la Corée et l'Europe. 안녕하십니까. 삼일 PwC 폴 손 파트너입니다. 저는 프랑스 공인회계사이며 유럽 전문가입니다. 프랑스는 미식과 명품, 아름다운 문화유산으로도 유명하지만 세계 칠 위의 경제 대국입니다. 지리적으로도 프랑스는 유럽의 중심이자 아프리카 진출의 교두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프랑스와 한국 간의 비즈니스가 그 어느 때보다 활발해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한국의 프랑스 누적 직접 투자액은 이조 원으로 이천십팔 년에 비해 두 배나 증가했습니다. 특히 이에스지, 배터리, 화학, 제약, 디지털, 에이아이 분야에서 한국 기업의 프랑스 시장 진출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투자처로서 프랑스의 매력은 크게 네 가지를 꼽을 수 있겠는데요. 브렉시트 이후 새로운 유럽의 허브, 혁신과 스타트업의 국가, 세계적인 알앤디 중심지, 그리고 높은 삶의 질을 누릴 수 있는 국가라는 점입니다. 프랑스는 유럽 국가들 중에서 외국인 직접 투자 일 위 국가이고 브렉시트 이후 파리는 유럽의 새로운 finance hub가 되었습니다. 또한 불안정한 글로벌 환경 속에서도 프랑스는 정부 보조금이 높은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으며 알앤디 투자에 대한 세금 인센티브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뿐만 아니라 약 칠천만 명의 소비자를 보유한 거대한 시장으로 매력적인 비즈니스 기회를 제공합니다. 혹시 영어의 entrepreneur라는 단어가 프랑스어에서 유래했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이처럼 프랑스는 기업가 정신이 강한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프랑스는 유럽의 스타트업 중심지이기도 한데요. 백만 개 이상의 스타트업이 있고 유럽 최대 규모 스타트업 인큐베이터 중 하나인 스타시옹 F도 파리에 있습니다. 프랑스에서 스타트업을 창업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사 일에 불과합니다. 프랑스는 연간 지디피의 이 퍼센트인 약 육백사십억 달러를 알앤디에 지출하고 있을 정도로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알앤디 중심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알앤디 투자 유치 일 위를 차지했으며 혁신적인 연구 환경을 통해 기업들이 새로운 기술과 아이디어를 발전시킬 수 있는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Crédit d'impôt recherche, 즉 연구세 공제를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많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높은 삶의 질을 자랑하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양질의 의료 서비스, 사회보장제도, 효과적인 교육 시스템을 제공하며 풍부한 문화유산과 아름다운 경관은 삶의 깊이를 더해줍니다. 또한 프랑스는 사회보장 정책에 쓰이는 공공사회복지지출 규모가 지디피 대비 삼십이 퍼센트로 오이시디 일 위에 해당합니다. 프랑스는 높은 법인세, 유연하지 않은 노동법, 파업이 많은 나라로 사업하기 어려운 국가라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맞는 말은 아닙니다. 프랑스 대통령 에마뉴엘 마크롱 정부의 친기업 정책으로 법인세가 상당히 인하되었고 행정 및 노무 절차도 완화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프랑스와 한국은 지리적으로는 멀지만 서로 닮은 부분도 많은 시너지가 좋은 나라입니다. 한국 기업의 성공적인 프랑스 시장 진출을 위해 국내 최고의 프랑스 전문가로 구성된 삼일 피더블유씨는 프랑스 진출을 위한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프랑스 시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관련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삼일 피더블유씨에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